오늘 배민 뭐 쿠팡 둘 다 미션도 안 들어오더군요. 저녁에 둘 다 키고 나왔는데 배차 안 들어오길래 카퀵으로 빠르게 전환해버렸습니다. 음, 오 분 걸린다는데 픽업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떠 있잖아요. 근데 오 분 걸린다 그랬단 말이에요. 지금 배송시간 십이 분 남았는데 이거, 아, 큰일 났네. 아, 정말 사람을 또 이렇게 뛰게 만들고 말이에요. 안녕하세요, 안배유입니다. 오늘도 퇴근하고 나왔습니다. 여전히 콜은 안 들어오는군요. 카카오피커 하나 잡았습니다. 배민 쿠팡 콜 안 들어오길래. 근데 십팔 분 남았습니다. 예, 콜이 없습니다. 전혀 안 들어오고 있어요. 그런 것 같아요. 요새 피크가 없네요. 지금 카카오피커를 제가 서포트 모드 한 장 썼어요. <laughs> 그랬더니 콜이 조금 떠주네요. 다른 신규 오더가 하나 떠주면 좋겠는데 안 뜨네요. 다사랑 얼마야? 수락했어요. 두 개 잡았습니다. 오, 자연마리 얼-, 얼른 갖다 주고 요 다사랑 가면 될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 이게 조리 예정 시간보다 빨리 주시네요. 워낙 좀 빨리 주시는 곳이기도 한데 여기가. 가볼게요. 르블루 피자 십칠 분. 아, 요거 가집시다. 아, 없어졌다. 빨리 누를걸. 지금 제가 김밥 카페 픽업했거든요. 배송까지 삼십 분이 남아있어요. 이 다사랑 치킨은 픽업까지 십사 분 남아있고, 요 시간 안에만 갖다 주면 되는 거니까 일단 삼 점 거 갖다 주고 다사랑 치킨 가려고 해요. 오늘 배민 뭐 쿠팡 둘 다 미션도 안 들어오더군요. 저녁에 둘 다 키고 나왔는데 배차 안 들어오길래 카퀵으로 빠르게 전환해버렸습니다. 가사동 가는 거 하나 더 떠주면 좋겠는데 얘는 꼭 일대 타는 그런 느낌이네요. 뭐 개수가 제한될 만큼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, 뜨는 게. 뭐 일대 해보신 분들은 코스 짜는 거는 뭐 쉬울 것 같아요. 근데 배민 쿠팡만 타시던 분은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고. 방금 건이 삼천오백 원짜리였어요. 이제 여기 오도 목록 보기. 그럼 제가 이제 하나 더 잡아놓은 게 있잖아요. 요거 칠 분 남았다고 돼 있죠. 칠 분이면 뭐 가고도 남아요. 여기 크레이지번 하나 더 잡았어요. 두 개가 되었어요. 지금 다사랑 가는 거 사 분 남아있고 크레이지번 가는 거 십육 분 남아있어요. 어, 보면 준비 시간 포함해서 삼십구 분까지 시간이 남아있는 거고, 다사랑은 이십 분 안에만 배송해드리면 되니까 준비 시간 삼 분 포함 이십삼 분이라고 되어 있죠. 요기요로 주문하면 카퀵에 뜨는 거예요. 카퀵으로 주문을 하는 게 아니다. 오늘 낮에 콜사 심했다고 하더군요. <laughs> 오늘이 저점이에요? 점점 저점 갱신되는 거 아닌가 몰라요. 네, 저 그래도 카퀵 잘 잡고 있어요 지금. <laughs> 오 분 걸린다고요? 네, 준비 완료 눌려져 있어가지고. 음, 오 분 걸린다는데 이거를 그럼 크레이지본을 갔다 와야 되나? 지금 여기 제가 와 있는데 다사랑 치킨에 픽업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라고 떠 있잖아요. 근데 오 분 걸린다 그랬단 말이에요. 도움이 필요하신가가 있어서 여기 눌러보니까 여기 뭐 질문하는 게 있어요. 이거 갖고 조리 지연을 한다거나 뭐 이런 건 안 되네요. 카퀵 보면은 이천 원짜리부터 뜨기 시작하고요. 지금 제가 첫 콜로 한 거는 어, 거리가 한 일 킬로미터 조금 넘을 겁니다. 그거 삼천오백 원. 그리고 지금 제가 가지러 온 거 다사랑 치킨 요게 오천 원짜리 푸르지오 가사동 가는 거, 여기서 거리로는 약 한 아, 이 킬로미터 초반 나올 거예요. 가게 수수료 그런 거 없고요. 원천세하고 그런 것만 떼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제가 크레이지본 갔다가 푸르지오 가기 전에 봉남동 들렀다가 갈 건데 그게 삼천오백 원. 근데 안 주네 음식을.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이거? 지금 배송시간 십이 분 남았는데 이거, 아, 큰일 났네. 뭐 이러면서 또 카카오퀵도 적응해 가는 거죠. 뭐 뭐든지 해봐야 늦게 갖다 줘서 욕먹으면 어쩔 수 없고. <laughs> 그러니까 제가 일부러 좀 경험 좀 해보려고 나왔네. 예, 예, 수고하세요. 그리고 여기 밀어서 픽업 완료 이렇게. 아, 정말 사람을 또 이렇게 뛰게 만들고 말이에요. 안녕하세요. 여기도 음식 안 돼 있네. 아니 이거 상점에서 이렇게 음식을 안 주면 제가 이걸 어떻게 갖다 줘요 도대체. 조대 안 하는 건 쿠팡뿐이 없나, 없나 봐요. 얘는 벌써 준비 완료라고. 이게 시간만 딱 되면 그냥 준비 완료 저절로 뜨나 봐요. 와, 너무 늦는다 이거. 아, 이럴 것 같았으면 내가 지금 푸르지오 갔다 왔는데 이거. 네, 수고하세요. 큰일 났네 이거. 근데 <laughs> 시간이 너무 너무 지체됐어요 지금. 와, 아, 이거 무슨 일대 타는 거 마냥 이렇게 애간장이 타죠 이거. 카퀵을 했더니. 카퀵은 그 배달 요금이 오백 원 단위로 딱딱 끊어지니까 계산하기는 좋네요. 계산하기 제일 힘든 거 쿠팡. <laughs> 막 원 단위로 그냥. 도대체 그 이 원, 삼 원 이런 거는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? 와, 십 분 지남이라고 빨간 글자 돼버렸네 이거. 완전히 일대 같은데? <laughs> 아니 어떻게 두 군데가 다 그렇게 늦게 줄까요? 아, 안녕하세요. 맛있게 드세요. 그 배송 완료 시간에서 십오 분이 지나니까 배송 완료 시간 초과 이렇게 나와버리네요. 안성은요, 쿠팡 저금, 배민 보통, 카퀵 하나 또 잡았어요. 아, 좀 먼데 가봅시다. 놀고 있느니. 지금 분당집 거 픽업까지 십 분 남아있는데 천천히 가요.
수고하세요. 오, 나와 있어. 나이스. <laughs> 카킥도 단가가 뭐 나쁘진 않은데요. 뭐 이 정도 들어올 것 같으면. 지금 신원 가는 거 여기 삼천 원이던데 이거 배민 쿠팡이었으면 이천이백 원일 것 같은데. 일단은 배민 쿠팡을 다 켜놓고 있어요. 현재 하나 또 잡았어요. 십팔 분 남아있는 거네. 여기 바로 앞에 상점인데 전달지도 여기 바로 가까워요. 어, 십팔 분 남아있어요, 픽업까지. 혹시 사이에 뭐 배민 쿠팡 들어오면 한번 해보든가. 뭐 지금 쿠팡도 켜져 있고 배민도 켜져 있어요. 절대 안 들어오죠. <laughs> 콜이 전혀 안 들어와요. 그나마 이 카카오킥이 보니까 잡아서 해야 되는 거라. 등갈비에 꽂히다? 아, 없어졌어. 아, 이거 잠시 고민해버리면 끝나요. 잡았어야 되는데. 에이 참. 베쿠 다, 켜, 다 켜져 있는데 지금 알림 안 와요, 하나도. 오 분에서 십 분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십 분 걸릴 것 같은데. 와, 지루하네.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 딱 와서 십 분 기다렸네. 이야, 쿠팡콜 들어왔어요. 오늘 쿠팡콜 처음 들어왔어요. 김밥 카페하고 설빙. 와, 이거 가격 완전 쓰레기네. 수고하세요. 예, 감사합니다. 오늘 안성에 계신 분들 배민 쿠팡 얼마나 하셨는지 궁금하네요. 저녁에. 저 지금 쿠팡 콜 받고서 배민 끄지도 않았는데 <laughs> 지금까지도 콜이 안 들어와요. 베플 지사 세트 하나 늘렸다고 하던데 커넥트 다 죽이려고 그러나? 맛있게 드세요. 비수기 맞습니다. 두 시간 지금 딱 넘어가고 있는데 이만, 이만 몇백 원? 이만 천 원? 자리 이동해요. 어? 이야, 배민콜 들어왔어. 일단 쿠팡은 끄고 배민콜 잡았으니까. 아, 그래도 배민이라 금액은 괜찮네. 네, 수고하세요. 감사합니다. 이게 이제 디콜이라고는 안 붙어주네요. 아, 카케이크 하나 잡았어요. 준비 시간 이십팔 분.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오 분 걸린다고 하시는데 이게 지금 아직도 이십이 분 남았다고 되어 있는데 이 시간을 믿을 만한 게 못 되는군요. 이게 쿠팡께 나와 있어요. 근데 여기 제가 지금 여기 있는 건데 쿠팡께 나와 있고 포크가 여기 떠 있어요. 이렇게 <laughs> 배차가 됐나 봐요.
탐나는 피자 들어왔는데 잡았어요. <laughs> 이거 쿠팡 걸 먼저 갖다 주고 카퀵을 가야 되겠네. 야, 이게 지금 음식이 제가 여기 도착했을 때부터 나와 있던 건데 이제야 배차를 줘요, 쿠팡은. 감사합니다. 와, 이거 여기 오고 양이 장난이 아니네요. <laughs> 이렇게 크네. 일단 쿠팡 거 픽업했으니까 쿠팡 거 가겠습니다. 근데 쿠팡 대단하네 진짜. 음식이 나와 있는데 배차를 안 주고 버팅기고 있어요. 카퀵 거는 요 쿠팡 거 일단 먼저 갖다 주고 나서 갖다 줄 겁니다. 얘는 시간 안에만 완료하면 된다고 하니까. 예, 조대합니다. 지금 카퀵 타고 있어가지고 시간 맞추기가 애매하네요. 수고하세요. 아, 카퀵도 완료했으니까 이제 또 배민 쿠팡 다 켜보자고요. 열 시 삼 분이에요. 나는 어디 가 있지? 여기서 잠시 대기. 쿠팡 들어왔어요. 뭐 이거라도 가야지. 수고하세요. 감사합니다. 뭐 아무튼 마콜입니다 오늘. 오늘 카퀵도 안 했으면은 진짜 손가락 빨고 있었어야 됐어요 저. 와, 엘베가요 느려도 너무 느려요. 어쩜 저러지? 심하이 합니다. 이제 집에 가야죠. 진짜 최악입니다 오늘. 엄청난 비수기를 암시하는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. 혹시 마스터분들한테 콜이 쫙쫙쫙 들어간 거 아닌가? 근데 지금 저희 안성에도 보면 플러스 하시는 분들 막 그렇게 일반보다는 좀 나은 것 같긴 한데 콜사 많다고 해요. 저 퇴근합니다 이제. 지금 막 네 시간 이제 넘어가네요. 배민 두 개, 쿠팡 다섯 개, 카퀵은 일곱 개 했어요. 열네 개 했네요. <clears throat> 네 시간 동안. 한 시간에 네 개를 못한다. 물론 제가 오늘 카퀵 타면서 때 아닌 조대를 엄청나게 했어요. 찐 비수기의 이제 시작을 알리는 수요일이었습니다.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 저는 이만 들어가도록 할게요. 어, 감사합니다. 내일 별일 없으면 또 나올게요.